네, 오늘 목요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는 사람들에게 이런 비유를 들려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오랫동안 떠나 있었다. 포도를 수확할 때가 되자 그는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 열매 소출의 얼마를 받아 오라고 했다. 그러나 농부들은 그를 때리고 빈손으로 보내버렸다. 주인은 다른 종을 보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종도 때리고 모욕하고 빈손으로 돌려보냈다. 주인은 세 번째 종을 보냈지만 농부들은 그 종마저 상처를 입혀 쫓아보냈다. 그러자 포도원 주인이 말했다. 이제 어떻게 할까? 사랑하는 내 아들을 보내야겠다. 아마도 내 아들은 존중하겠지. 그러나 농부들은 그를 보자 서로 의논하며 말했다. 이 사람은 상속자니 그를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서 그들은 아들을 포도원 밖으로 끌어내 죽였다. 그렇다면 이 포도원 주인은 그들에게 어떻게 하겠느냐? 주인이 와서 그 농부들을 죽이고 포도원을 다른 농부들에게 줄 것이다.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말했습니다. 이런 일은 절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똑바로 쳐다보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됐다라고 기록된 말씀이 무슨 뜻이겠느냐? 누구든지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사람마다 부서질 것이며 이 돌이 어느 사람 위에 떨어지든지 맞는 사람은 가루가 되고 말 것이다. 율법학자들과 대제사장들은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하시는 말씀인 것을 알고 당장 예수를 체포할 방도를 모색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백성들을 두려워했습니다. 묵상하기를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들려주신 이야기에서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을, 농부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종은 여러 예언자들을, 그리고 주인의 아들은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계속되는 농부들의 범죄에도 아들을 보내면서까지 뉘우칠 기회를 주는 주인의 인내심은 이상하리만큼 관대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분은 이미 수많은 예언자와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 말씀하셨고 급기야 사랑하는 이들까지 보내실 만큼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기다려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돌이키지 않는 사람에게는 무섭고 처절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저 하찮게 여기고 버린 돌과 같은 예수님을 결국 심판주로 만날 돌이킬 수 없는 그날이 오기 전에 주인을 바로 알고 삶을 돌이키는 것이 지혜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의 주인이 누굽니까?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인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어찌 보면 우리가 이 믿음의 여정길을 걸어가는 동안 가장 중요하지 않나 생각을 해보면서, 여러분 진짜 주인이신 하나님을 따라 삶을 살다 보면요, 그 주인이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자연스럽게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의 시선은 자꾸만 이 세상의 것, 내 눈이 보기에 좋은 것들을 따라서 삶을 살아갑니다. 내 가치관에 가장 중요한, 그리고 내가 걸어가는 이 길, 내가 생각하는 그 가장 중요한 생각 속에서 뭐가 옳은 건지를 항상 내 시선으로 보고 판단하면서 그 길을 선택하면서 간단 말입니다.
근데 우리의 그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어 주시는 것을 인정하면서 그로부터 나오는 지혜로 우리가 어떤 것을 선택한다면 그 선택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이지 않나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도 삶의 기로에서 내 주인 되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어디에 있을까를 고민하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묵상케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주인 되신 그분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을 선택하며 결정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부어주시고 항상 내 시선, 특별히 이 세상 속에서의 안락함과 평안함 때문에 자꾸 넘어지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과 같이 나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이 심판주가 되어 우리를 훗날 심판하실 것을 기억하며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신앙을 지켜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온전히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 고등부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코로나와 오미크론이 30만 명을 넘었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주님 은혜로 지켜주시고 정말 이 어려운 시기 가운데 영적인 침체가 아닌 영적인 부흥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